네, 그 다음에 if에 대해서 또 예제를 살펴볼까요? Shift 에프 원 그러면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고요. If else 그러고 나왔네요. 쭉 가볼까요? 네, 예제가 나오는데 음, 이 예제는 AdventureWorks를 사용합니다. 불행하게도 AdventureWorks가 버전마다 좀 다르거든요. 다른 예제를 좀 찾아보죠. 자세한 내용 else, 거기도 if 문장과 똑같은 거기 때문에 역시 또 예제가 있을 거예요. 그렇죠. 여기 예제가 하나 나왔는데 너 아이 화면, 네, 번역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. 오케이. 그래서 이 문장 카피해서 query창에서 실행해 볼까요? if 일이 일이면, 그렇죠. 맞아요. 그러면 이걸 출력한다. 아니면 이걸 출력한다. 쟤는 두 번째가 출력되지 않겠네요. 그러네요. true가 출력이 되죠. 두 번째 예제 볼까요? 일이 일이 아니면 이로 바꿨네요. 딴 거 할 필요 없고요. 그냥 바로 네, false가 출력이 되네요. 여기서는 if 다음에 문장이 긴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한 줄짜리거든요. begin end가 없는 거죠. 다음 예제 볼까요? AdventureWorks를 쓰네요. 네. 우리 이거 AdventureWorks 쓰지 말고 어, 우리 pubs 예제로 바꿔서 해보죠. use pubs. 그러면서는 <clears throat> sales를 가져오면 돼요. sales의 개수는 제가 외우고 다니는데 스물한 개예요. 그래서 if 어, 그것이 where절 다 빼고요. 그것이 다섯 개보다 크면, 네, 스물한 개니까 다섯 개보다 크거든요. 그러면 어, 재고 이십 개, 판매 기록은 이십 이상이다. 뭐 이렇게 출력을 한번 해보고요. 아니라면 판매 기록은 이십 이하다. 미만이다. 그러면 저것도 바꿔야죠. 이십. 다시요. If 요 조건을 만족하느냐예요. 그러면 얘를 해라. 아니라면 이걸 해라. 우리 배웠던 대로 보기 좋게 이렇게 합시다. 실행해보면 이십 이상이다. 그럼 얘를 더 바꾸죠. 이십을 그냥 모두 바꾸기 삼십으로. 그래서 컨트롤 H 모두 바꾸기 삼십으로 바꿨고요. 세 개가 바뀌었습니다.
실행해보죠. 삼십 미만이다. 이쪽이 실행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if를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 예제는 아마도 블럭을 잡아서 할 건데요. 그렇죠? 어, begin과 end, begin과 end 이 예제는 건너뛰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할 수 있고요. 또 보면 여기 중첩돼서 if else 다음에 다시 또 if가 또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